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 매니저 김세용입니다. H사에서 작성된 배전용 변압기에 관련된 자료를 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여덟 개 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오십팔 편 정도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추후 목차를 보시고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일 장 배전 변압기 기초지식 중 네 번째 변압기 적용 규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이지 정도 되는데 뭐 일본 규격, 영국 규격, 그 다음에 어 지금 유럽 규격 정도가 설명이 되어 있고요. 미국 규격에 대해서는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추후 이제 변압기 제반 특성 및 허용 오차 부분의 에, 뒷부분에 이제 실제 변압기 사양서가 이런 해당되는 규격으로 인해서 작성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동영상 말편에 마지막 축에 저희가 이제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그 해당 규격을 찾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이오니 끝까지 관심 있게 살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변압기 기초지식 중 변압기 적용규격. 변압기 적용 규격은 이제 그 유입용 변압기하고 몰드용 변압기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H사에서는 유입 변압기는 일본의 제이씨 규격을 따르고 있고요. 몰드 변압기는 국제 규격인 IEC 칠이육을 표준으로 적용하고 있다라고 자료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료가 지금 이천사 년 정도의 자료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십오 년 전의 자료다 보니까 지금은 거의 이제 국제 규격인 IEC 규격을 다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아이에스 일본 규격, 제이씨 규격 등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에, 뒤에 보시면은 이제, 이제 제이씨 규격하고, 어, 그 다음에 IEC 규격하고, 그 다음에 미국 안시 규격하고 이렇게 비교해서, 어, 나와 있는 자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변압기의 이 유입 변압기는 이 부분을 따르게 했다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이아이에스는 일본 공업 규격이고 제이씨는 일본의 이제 표준 규격이 됩니다. 그럼 우리나라의 표준 규격은 뭘까요? 그게 바로 이제 케이에스 규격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이제 케이에스 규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국제 규격인 아이씨를 다 따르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씨를 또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몰드 변압기 같은 경우는 IEC 칠십육입니다. 칠십육인데 사실 이게 개정된 부분이 제정연도는 천구백팔십칠 년도지만 이게 이제 계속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육 년도에 또 개정이 됐기 때문에 그 사이 많은 개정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추후 이제 어떤 어떤 자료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뒤에서 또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육공공칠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번호가 이제 계속 개정이 되면서 뭐 만 번대, 이만 번대, 삼만 번대, 사만 번대, 오만 번대 가지고 이천 년대 초반까지는 오만 번대의 번호가 있었는데 이천 년대 이후부터는 육만 번대 번호로 이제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육공공칠육은 육만 번대에 이제 개정되어 있는 칠십육 번째 예, 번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육공공칠육에 이게 일부터 십까지 챕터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해당되는 규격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육공공, 육공칠이육에서는 드라이 타입에 대한 부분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공공칠육에서는 일반적인 변압기에 관련된 내용이 있다면은 몰드 변압기 쪽은 육공칠이육 쪽을 보시면 됩니다. 비에스 규격은 영국 규격입니다. 그리고 기타 안시 규격은 본 내용에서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국내 규격은 제가 아까 케이에스 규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Korea Standard. 근데 이제 케이에스 규격이 A, B, C, D, 뭐 E, F 이렇게 나가는데 A는 건설, C가 이제 전기, 전자, D는 금속 이렇게 되어 있는데 C 부분이 한 뭐 오천 개에서 칠천 개 정도 됐었는데 이 C 코드는 네 개의 숫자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지금은 폐지되거나 아니면 케이에스씨, 아이씨 뭐 육공삼육사 해가지고 아이씨 코드에 육공삼육사 규격을 케이에스씨 코드에다가 그대로 갖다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유럽 규격을 가져다가 어, 한글로 변형만 해가지고 국내 규격으로 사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케이에스씨 코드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아이씨 코드를 이제 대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모든 것들은 거의 아이씨 코드에 준해서 제품을 제작되고 관리하고 시험하고 뭐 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어 케이에스씨 사삼공사 같은 걸 검색해 보면 이게 폐지가 돼서 지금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사삼공육 같은 경우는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따가 한국표준정보망을 통해서 케이에스씨 코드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절연재료들, 절연유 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금속 재료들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전에서는 이에스 코드를 가지고, 어, 구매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할 때 이제 구매 규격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 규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국전력 전자, 어, 어, 전자 그 구매 시스템인가요? 그, 그쪽에 가서 보시면은, 어, 시스템에 가서 이제 각종 구매 규격을 살펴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 변압기 적용 규격에서 아이씨 육공공칠육하고 아이씨 육공칠이육 두 가지 규격을 살펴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당 규격을 살펴볼 수 있는 사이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케이에스에스엔 점 넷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은 케이에스에스에스 단체 표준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분야별 검색을 하시면요.
A는 기본, B는 기계, C가 전기전자입니다. C가 전기전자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케이에스씨 해가지고 네 자리 숫자로 되어져 있는데 최근에는 예, 아이씨 규격을 그대로 육만 번대 규격을 갖다가 케이에스씨 규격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렇게 네 자리 숫자로 된 것도 있지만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아이씨 규격으로 전부 다 바뀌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어, 표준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케이에스씨 사삼공육, 사삼공사? 사삼공사를 살펴보시면요. 중형 단상인데 폐지가 됐습니다. 이제는 사용을 안 한다는 얘기죠. 사삼공육을 볼까요? 사삼공육을 보면은 지금은 일단 접지 주상 변압기, 한전에서 사용하고 있는 배전 쪽에 있는 변압기인데 한글로서는 이만 칠천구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절연유 같은 경우 케이에스씨 이삼공일 같은 경우는 한글로 변환된 거는 만 이천 원인데 영문 같은 경우는 십만 원이 넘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살펴보시면 되고, 제가 보유하고 있는 케이에스씨 규격들이 이와 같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필요한 부분들은 이런 케이에스씨 코드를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 공부를 해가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케이에스씨 아이씨 육공공칠육에는 이와 같이 여러 개의 규격들이 있습니다. 근데 아까 이제 사삼공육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삼공육. 근데 이게 만 이천 원이죠. 스물두 페이지. 일단 접지 변압기 해가지고 앞에 내용을 간단하게 보시면은 한국산업규격입니다. 사삼공육. 근데 아이씨 육공공칠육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변압기이다 보니까. 그래서 주위 온도는 최고 사십 도, 그 다음에 최저 이십오 도, 마이너스 이십오 도, 표고 천 미터 이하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런 규격들, 적용 범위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이씨 육공공칠육에 있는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어, 적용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외 또 사이트를 통해서 보시면은 예, 이에스 규격, 예, 에스알엠 점 캡코 점 넷이라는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요. 처음에 페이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정보 공개로 들어갑니다. 그럼 거기서 이제 구매 규격을 들어가서 보시면은 구매 규격을 종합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 규격에 보시면은, 어, 여기서 이제 표준 규격이냐 일반 규격이냐입니다. 그래서 표준 규격을 넣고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제가 변압기로 검색을 한 겁니다. 변압기로 검색을 했더니 이와 같이 여러 개가 나오는데 저는 여기서 일오사 변압기를 클릭을 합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은 이와 같이 다운로드를 해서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바탕화면에다 이제 저장을 하는데 이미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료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닫고 이제 기존에 다운로드 받았던 걸 보시면은 이게 다운로드 받았던 거거든요. 그래서 한전 표준 규격입니다. 그래서 이에스 규격인데 일오사 킬로볼트 전력용 변압기입니다. 근데 이것도 보시면은 IEC 육공공칠육 다시 삼 규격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규격들을 가지고 적용해서 규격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사십 도씨 이하, 천 미터 이하 해가지고 이런 내용들이 동일하게 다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IEC 규격들은 이와 같이 여러 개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IEC 규격들도 이와 같은 많은 자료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해당되는 규격이나 아니면 케이에스씨, IEC 규격을 가지고 이제 스터디를 해서 하는데요. 여기 이제 IEC 가이드라고 해서 제가 한 이천사 년도에 이제 정리를 해놓은 자료입니다. 인터넷 홈페이지에 가서 IEC 규격들이 얼마나 돼 있는지를 에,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정리를 했더니 이게 사백이십오 페이지입니다. 이것만. 그 중에 IEC 육공공칠육 다시 일, 이, 삼, 삼 다시 일, 삼, 오, 팔, 십 이런 규격들이 있다라고 했고, 그 규격들을 이와 같이 보시면은 IEC 육공공칠육, 육공공칠육, 일, 이, 삼, 사, 오, 팔, 십 이런 이제 규격들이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케이에스 규격으로 가서 보시면은 케이에스씨 IEC 육공공칠육에 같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오 이런 규격들이 이제 다시 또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그 이후에 예전에는 없었는데 이 뒤에 연도들이 보이죠. 그래서 개정된 연도들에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계속 생겨 나왔습니다. 그래서 IEC 칠육공, 육공공칠육 다시 오 부분의 단락 영향을 가서 보시면 이와 같이 한글로 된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영문과 한글을 같이 보면서 필요한 부분이 있었을 때는 이걸 가지고 공부를 해서 이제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아이트리플이 같은 경우 이와 같이 이렇게 요게 제가 한 십 년 전쯤에 이천 년대 십오 년 전쯤이네, 이천오 년 전쯤에 제가 이게 정리를 해놨던 겁니다. 그래서 챕터별로 정리를 했는데 그거를 리스트를 만들었습니다. 이와 같이. 그래서 일 권, 일 장, 뭐 이 권, 이 챕터 이 해가지고 이 챕터 이에는 이와 같이 책을 모아놨고요. 챕터 삼는 이와 같이, 그리고 챕터 사에는 이와 같이 오 번, 그 다음에 육 번, 칠 번, 팔 번 이렇게 해가지고 폴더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안에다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보고 있는데 이제 스탠다드 북 요 부분을 주로 해서 보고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 제가 보유하고 있는 게 예, 정리한 게 열여덟 페이지 정도 되는데 쭉 보시면은 한 육백 권 정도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한 부분에 규격이 있었을 때는 여기 관련된 규격들을 찾아보고 그걸 스터디하고 있고요. 저도 여기서 이제 뭐 정독을 한 건 한 열 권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이 필요할 때마다 어, 그 간단간단하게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만 살펴보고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상으로 어, 변압기의 적용 규격에 대해서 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